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에 따뜻한 이야기를 배달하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너 같은 고아 출신이 우리 집안에 발을 들인 뒤로 우리 집안의 대가 끊길 판이야. 애 낳는 기계 역할도 제대로 못하면 넌 대체 우리 집에서 쓸모가 뭐니? 귀를 찢는 듯한 시어머니의 폭언이 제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저는 결혼 6년차 남편을 너무나 사랑했지만 그 사랑만으로는 지킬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았죠. 지금은 이혼 후 사랑하는 엄마와 함께 푸른 차밭이 펼쳐진 작은 마을에서 예쁜 찻집을 운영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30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녹음이 짙어지는 이 계절이 오면 저는 늘 그 지옥 같았던 날들을 떠올리곤 합니다. 그리고 그 끝에서 제가 어떻게 새로운 행복을 찾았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저는 어릴 적 부모님을 모두 잃고 먼 친척 어르신의 손에 자라 보육원에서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 기댈 곳 하나 없었지만 저는 제과제빵 기술을 배우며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법을 익혔죠. 대학 졸업 후 서울의 한 대형 서점 내에 있는 작은 베이커리에서 파티시에로 일하며 꿈을 키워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서점의 단골 손님이었어요. 건축을 전공하던 대학생이었던 그는 매주 서점에 들러 두꺼운 건축 원서를 고르곤 했죠. 그러다 늘 저희 베이커리에 들러 갓 구운 마들렌을 사가곤 했습니다. 항상 따뜻한 미소와 함께 오늘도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건네는 그가 어느 순간부터 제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하루는 제가 신제품으로 만든 케이크 조각을 서비스로 건넸는데 그가 얼굴을 붉히며 제게 데이트 신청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연애는 시작되었어요. 가진 것 없는 저와는 달리 그는 유복한 집안의 외아들이었습니다. 아버님은 대학 교수셨고 어머님은 이름난 자수 명인이셨죠. 그의 세상은 제가 사는 세상과는 너무나 달라 보였지만 그는 늘 한결같이 저를 아껴주고 사랑해 주었습니다. 주변의 반대를 무릅쓰고 2년의 연애 끝에 우리는 결혼을 약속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 생활의 시작부터 삐걱거렸습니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셨어요. 배운 것도 가진 것도 없는 애가 어디서 감히 내 귀한 아들을 채갔냐며 노골적으로 저를 무시하셨죠. 남편 민준 씨는 처음에는 제 편에 서서 어머니를 말렸습니다. 엄마, 소라 씨 그런 사람 아니에요. 내가 사랑해서 결혼한 사람이니까 함부로 말하지 마세요. 하지만 그런 그의 방패도 계속되는 시어머니의 공격 앞에서는 점점 닳아 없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당신의 아들이 고생하는 건 전부 제 탓이라며 모든 화살을 저에게 돌렸어요.
결혼하고 2년이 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자 시어머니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내가 몸이 허해서 그런 거다. 조상님 별 면목이 없다. 등등 온갖 모진 말로 제 숨통을 조여왔죠. 남편도 처음에는 저를 위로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지쳐갔습니다. 그는 점점 시어머니의 말을 그대로 저에게 전달하는 확성기가 되어갔어요. 소라야, 엄마가 그러는데 아무래도 내가 일을 그만두고 몸 만드는데 집중해야 할 것 같아. 파티시에 일이 밤낮도 없고 서서 일하느라 힘드니까 그게 임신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래. 저는 제 꿈이 담긴 직장을 그만두고 싶지 않았지만 아이를 간절히 바라는 남편과 저를 죄인 취급하는 시댁의 등쌀에 못 이겨 결국 사직서를 냈습니다. 일을 그만둔 후 저는 오직 임신이라는 하나의 목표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임신에 좋다는 한약은 물론이고 좋다는 민간요법까지 가리지 않고 시도했죠. 하지만 아이는 좀처럼 찾아오지 않았고 제 마음은 점점 더 깊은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었습니다. 매달 돌아오는 생리일이 되면 저는 지옥을 경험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전화를 걸어 이번에도 실패냐? 넌 정말 문제 있는 거 아니니? 내 아들이 뭐가 부족해서 너 같은 애 때문에 대가 끊기게 생겼다. 라며 저주에 가까운 말을 퍼부었습니다. 저는 너무 억울해서 남편에게 함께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자고 몇 번이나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애 내가 임신 못하는 걸 나한테 떠넘겨? 나는 문제없어. 어딜 남자를 씨 없는 수박 취급해? 기분 나쁘게 라며 버럭 화를 내며 완강히 거부했죠. 시어머니는 무조건 당신 아들은 건강하다며 모든 원인은 저에게 있다고 단정 지었습니다. 저는 그 집안에서 외딴 섬처럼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러던 중 저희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었습니다. 지금 사는 동네보다 시댁에서 훨씬 먼 곳이었죠. 숨막히는 시댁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잠시나마 기뻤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길길이 날뛰셨어요. 너 일부러 나랑 멀리 떨어지려고 그 먼 동네에 청약을 넣은 거지? 당장 그 계약 취소해. 내 아들 가까이 두고 살려고 내가 얼마나 애썼는데 너희들 그렇게는 못해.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제 편이라고 믿었던 남편이 시어머니 편에 서서 저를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라야, 그냥 엄마 말씀대로 하자. 엄마가 저렇게까지 반대하시는데 굳이 우리가 이사 갈 필요는 없잖아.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에게 저는 더 이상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라 그저 자신의 어머니를 거역하게 만드는 골칫덩어리일 뿐이라는 것을요. 결국 우리는 이사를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희 엄마가 이사 소식을 듣고 미리 준비해두셨던 선물을 들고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엄마는 유명한 목수에게 특별히 부탁해서 만든 온 가족이 함께 둘러앉을 수 있는 커다란 원목 식탁을 선물해 주셨어요. 저희 남매를 홀로 키우시며 늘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고 싶어 하셨던 엄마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 식탁을 보자마자 표정을 굳히셨죠. 이런 촌스러운 걸 어디다 쓰라고 가져오셨어요. 그리고 사부인은 무슨 꿍꿍이로 자꾸 우리 집에 뭘 들여놓으시는 거예요. 이 식탁에 둘러앉아서 매일 우리 집에 와서 밥이라도 얻어먹을 생각이신가 보죠. 엄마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지만 시어머니의 막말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가 상견례 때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는 제 아들이 처가살이하는 꼴은 절대 못 본다고. 사부인도 그때 약속하셨잖아요. 절대 딸네 집에 의지해서 짐이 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그제야 저는 까맣게 잊고 있던 상견례 날의 끔찍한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초면인 저희 엄마에게 시어머니는 웃는 얼굴로 이렇게 물었었죠. 사부인께서는 혼자 계시는데 나중에 나이 드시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희 집은 아들이 귀해서요. 며느리가 친정 부모 모시는 건 좀 곤란해서요. 그때 저희 엄마는 괜찮다며 당신은 언니, 동생들과 함께 의지하며 살 거고 자식들에게 짐이 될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오히려 자식들이 귀찮게 할까봐 걱정이라며 웃어넘기셨습니다. 저는 그때 그 말이 얼마나 엄마의 가슴에 상처가 되었을지 미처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그저 시어케이머케이니가 원래 솔직한 분이려니 어리석게 생각했죠. 그날 이후 남편과의 사이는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멀어졌습니다. 더 이상 아이를 갖기 위한 노력도 하지 않았고 이혼을 결심하며 무너진 제 자신을 되찾기 위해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늘 강인하고 건강하시기만 했던 저희 엄마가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셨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저는 이모의 전화를 받고 정신없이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오빠는 이미 도착해서 수술실 앞을 지키고 있었죠. 엄마는 평소 혈압이 조금 높으셨지만 꾸준히 운동하고 식단 관리를 하시며 누구보다 건강에 신경 쓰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 엄마가 쓰러지셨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뇌혈관 일부가 막혔다며 최대한 빨리 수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몇 시간에 걸친 대수술이 끝나고 의사 선생님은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지만 후유증이 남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의식을 되찾은 엄마에게는 왼쪽 몸에 편마비가 찾아왔습니다.
혼자서는 거동조차 힘들어지셨죠. 저는 당연히 제가 엄마를 모셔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빠는 결혼해서 아이도 있고 새언니에게 부담을 줄 수는 없었으니까요. 제가 엄마 곁을 지키겠다고 하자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가 또다시 길길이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하는 척 위로의 말을 건네던 그녀는 제가 엄마를 저희 집으로 모시려 한다는 것을 알자마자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애, 너 지금 제정신이니? 아픈 친정엄마를 왜 며느리가 돌봐? 장남이 있잖아. 올케도 있고. 왜 내 아들이 불편하게 장모 병수발을 들어야 하는 건데? 어머니, 민준 씨가 뭘 하겠어요? 제가 다 할 거예요. 제가 파티시에 일하면서 배운 것도 있고 사람 돌보는 건 자신 있어요. 내가 다 하긴 뭘 다 해. 한 집에 몸도 성치 않은 노인이 있으면 집안 분위기가 어떻게 되겠어? 내 아들 퇴근하고 집에 와서 편히 쉬지도 못하게 할 셈이야. 절대 안 된다. 정 그러면 너네 엄마 요양병원으로 모셔. 그게 너도 편하고 우리 아들도 편한 길이야. 저는 시어머니의 이기적이고 잔인한 말에 치가 떨렸습니다. 이혼을 결심한 것이 천만다행이라는 생각마저 들었죠. 그런데 며칠 뒤 이모에게서 더욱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병원에 계신 저희 엄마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다는 겁니다. 이모는 분노에 차서 말했습니다. 내가 정말 너네 시어머니 때문에 속에서 천불이 나서 말을 안 할 수가 없다. 내 엄마한테 전화해서는 사부인도 양심이 있으면 딸 인생에 짐이 되지는 말아야죠. 요즘은 요양원 시설도 잘 되어 있다던데 아들네 집도 있고 굳이 민준이한테까지 패 끼칠 생각은 아니시죠? 라고 했단다. 아픈 사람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니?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무언가가 끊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당장 시댁으로 달려가 시어머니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조금도 미안한 기색 없이 오히려 당당하게 소리쳤습니다. 그래, 내가 했다. 에, 틀린 말 했니? 며느리도 자식이니까 내가 악역을 자처해서라도 바로잡아 줘야지. 너 하는 꼴 보아하니 내 엄마 데리고 와서 내 아들 고생시킬 게 뻔한데 내가 그걸 보고만 있으라는 거야. 그 순간 등 뒤에 서 있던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소라야, 엄마 말씀이 아주 틀린 건 아니잖아. 장모님은 형님이 모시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가 모시는 건 좀... 저는 그 자리에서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더 이상 이 집안 사람들과 단 하루도 엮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말하더군요. 내가 정 그렇게 원한다면 그렇게 하자. 나도 이제 지친다.
우리는 일사천리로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문제는 재산 분할이었습니다. 청약에 당첨되었던 아파트는 제 명의였고 남편은 그 아파트 가격이 더 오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자고 제안했습니다. 이 집 주변에 대규모 개발 계획이 있어서 앞으로 몇 배는 더 오를 거야. 지금 팔면 우리 둘 다 손해야. 어차피 장모님도 우리 이혼한 거 모르시니까 당분간 내가 장모님 댁에 가서 간병해드려. 집은 시세 최고점일 때 팔아서 약속한 대로 나누자. 저는 그 끝까지 이기적인 모습에 진절머리가 났지만 당장 엄마를 돌봐야 하는 제 상황에서는 그 제안을 거절하기 어려웠습니다. 대신 저는 변호사를 찾아가 각서를 받아냈습니다. 1년 뒤 지정된 날짜까지 아파트를 처분하고 재산 분할을 이행하지 않을 시 아파트의 모든 소유권은 나, 이소라에게 귀속된다는 내용이었죠. 그는 그 각서에 별 생각 없이 서명했습니다. 이혼 후 저는 엄마의 집으로 들어가 온전히 엄마를 돌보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전 남편은 저희 엄마와 이모들 앞에서는 세상에 둘도 없는 사위인 척 연기했습니다. 주기적으로 전화를 걸어 엄마의 안부를 묻고 주말이면 과일 바구니를 사들고 찾아와 제 어깨를 주물러주며 우리 소라, 장모님 간병하느라 고생이 많네. 내가 더 잘해야 하는데 미안해. 라며 가증스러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덕에 저희 엄마는 아무것도 모른 채 사위가 자신을 걱정해주는 것에 고마워하며 마음 편히 재활치료에만 전념하실 수 있었죠. 엄마의 회복 속도는 놀라웠습니다. 어떻게든 자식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엄마의 강한 의지와 저의 정성 어린 간호 덕분이었을까요? 10개월쯤 지났을 때 엄마는 보조기구 없이도 혼자 걸을 수 있을 정도로 상태가 호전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엄마에게 이혼 사실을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자 엄마는 아무 말 없이 제 손을 잡고 눈물만 흘리셨습니다. 미안하다. 내 딸 엄마 때문에 내가 그런 고생을 하는 줄도 모르고. 아니야, 엄마. 나 오히려 지금이 더 행복해. 그 지긋지긋한 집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엄마랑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 우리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저는 평생 잊지 못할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아가 나다 내전 시험이다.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목소리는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기는 평생 아프거나 다칠 일 없을 것처럼 큰 소리치던 시어머니가 자기 집 앞 빙판길에서 넘어져 척추를 크게 다쳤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하반신이 마비되어 평생 휠체어 신세를 져야 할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전 남편의 누나들, 그러니까 시누이들은 병간호는커녕 병문안조차 오지 않았고, 시아버지는 자기는 그런 건 할 줄 모른다며 병원에 있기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결국 의지할 곳이 없어진 그녀가 염치없게도 저를 찾은 것이었죠. 세아가, 내가 정말 잘못했다. 내가 벌받는 건가 봐. 그때 너한테, 그리고 사부인께 모질게 굴면 안 됐는데 내가 다 미안하다. 우리 아들도 너만 찾고 있어. 제발 병원에 한 번만 와주면 안 되겠니? 내가 머리도 혼자 못 감고 밥도 제대로 못 먹겠어. 제발 나 좀 살려다오. 저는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자식한테 기대지 않고 사실 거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저, 이제 그 집 며느리 아닙니다. 어머니 아들한테 병간호해달라고 하세요. 전화를 끊고 옆에서 모든 것을 듣고 계시던 저희 엄마는 말없이 제 휴대폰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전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어 제가 평생 가슴에 담아두었던 말들을 대신해 주셨습니다. 최 여사님, 듣자 하니 평생 남의 도움 없이 사실 것처럼 굴더니 꼬리말이 아니시더군요. 자식한테 짐 되기 싫다던 그 꼿꼿함은 어디 가셨나요? 아, 그러고 보니 그건 남의 자식한테만 해당되는 말이었죠. 내 딸한테는 그렇게 모질게 굴더니 이제 와서 내 딸의 도움이 간절하신가요? 사람은 입으로 뱉은 말을 책임져야 하는 법입니다. 두 번 다시 내 딸에게 전화하지 마세요. 그때는 기름이 아니라 더 한 것도 부어드릴 테니 각오하시고요. 엄마는 소리를 지르는 전 시어머니의 전화를 매정하게 끊어버렸습니다. 그날 저는 속이 다 후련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전 남편과 약속했던 1년이 다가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놈은 돈이 아까웠는지 온갖 핑계를 대며 재산 분할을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소라야, 미안한데 지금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어서 조금만 더 있다가 팔면 안 될까? 우리 엄마 병원비 때문에 지금 당장 목돈이 없어서. 그래. 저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가 각서의 내용을 까맣게 잊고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약속한 날짜가 지나자마자 저는 변호사를 통해 각서를 근거로 아파트 소유권 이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그동안 시어머니가 저에게 보냈던 수많은 폭언이 담긴 문자 메시지와 음성 녹음을 증거로 제출하며 막대한 금액의 위자료 청구 소송도 함께 진행했죠. 전 남편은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됐는지 제게 전화해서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며 악을 썼습니다. 알아. 당신 상황 아는데 내가 왜 그걸 생각해 줘야 하지? 당신 엄마가 우리 엄마한테 그리고 나한테 했던 짓을 생각해. 난 법대로 할 테니 그런 줄 알아. 법은 제 편이었습니다.
저는 소송에서 완벽하게 승소했고 수십억에 달하는 아파트의 모든 가치를 제 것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전 남편은 모든 재산을 잃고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었죠. 그 후 저는 엄마와 함께 살던 낡은 집을 팔고 소송으로 받은 돈을 합쳐 지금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마을로 내려왔습니다. 푸른 차밭이 내려다 보이는 언덕에 아담한 집을 짓고 그 옆에 작은 찻집을 열었습니다. 제가 직접 구운 향긋한 빵과 케이크, 그리고 엄마가 정성껏 내리는 따뜻한 차를 파는 곳이죠. 이곳의 시간은 서울과 달리 아주 천천히 그리고 평화롭게 흘러갑니다. 엄마는 매일 찻집 앞 정원을 가꾸시고 저는 손님들을 맞이하며 하루하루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와서 잘못했다고 다시 시작하자고 술에 취해 전화를 걸어오는 전 남편의 연락은 모두 차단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조금도 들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신이 뱉은 말과 행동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니까요. 저는 그 지옥 같았던 시간들을 통해 나쁜 사람은 더 나쁜 사람이 상대해야 한다는 것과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는 지극히 당연한 진리를 온몸으로 깨달았습니다. 이제 저는 제 곁에서 저를 아껴주는 좋은 사람들에게 더 많이 베풀고 사랑하며 살아갈 생각입니다. 이곳에서라면 충분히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어제보다 오늘 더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따뜻한 햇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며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와 응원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